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사월 육일에 이 한국철도공사에 대한 이 시험이 치러졌는데, 이 중에서 이 차량 운전 직렬에 대한 전기문항 스물다섯 개를 간단히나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아마 시험을 쳐보신 분들은 느끼셨을 겁니다. 와, 다음에 이거 뭔가, 그죠? <laughs> 어, 그래서 실질적으로 뭐 전기 관련 문항이 스물다섯 문항이 출제가 되었다곤 한데, 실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기사 과목 하에서 그 출제 범위, 그 제시된 출제 범위에 포함되는 문제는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밖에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대부분 여태까지와 다르게 이 철도 관련된 문제로 구성이 되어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 비교적 생소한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같이 보는 이 간단한 복원 내용들이 어, 일부 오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중간에 오류가 있다 혹은 이 부분에 대해서 기억하는 게 있다 라고 하신다면 어, 댓글로 저한테 알려주시면 어, 그걸 토대로 좀 더 다듬어진 파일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최대한 간단히 어떤 것들이 나왔었는지, 뭐 이런 게 나왔었구나, 이 정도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에 지금부터 제가 안내를 드리는 문항은 실제 출제된 순서와 다를 수 있겠죠. 여러분 좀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일단 제가 복원을 한 첫 번째 문제는 어, 이런 게 있었습니다. 전기 차량에 대한 구성이 아닌 걸 골라라. 어, 실제 이 문제에서 우리가 답으로 고를 수 있는 것은 조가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외에 뭐 차체, 집전장치, 대차, 뭐 운전제어장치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량 구성으로 포함이 되고요. 이 조가선은 전기 차량에 대한 구성에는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앞에 뭐 부가적인 수식어가 있었고요. 중요한 포인트는 철도 선로의 구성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어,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문제에서 주어진 보기상에서 우리가 고를 수 있는 것은 트롤리선이라는 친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복시 커티너리 조가 방식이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뭐 그림도 주어졌는데 간단히나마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물어보는 것은 여기 A를 주고 이 A가 뭐냐 요거 있습니다. 어, 실제 이 복시 커티너리 조가 방식에 있어서 A, 즉 요 부분을 뭐라고 하냐면 얘를 트로퍼라고 부릅니다. 어, 물론 그 외적으로 이 부분을 조가선, 그리고 이 부분을 보조 조가선, 즉 정확하게는 요 선 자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 있는 이 선을 우리가 트롤리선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트롤리선을 보조 조가선에 묶어주는 이놈을 행거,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답은 트로퍼, 이렇게 고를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 어, 일단은 제가 네 번째로 복원한 것은 T바의 지지공구로 인한 지지 간격이 얼마였냐, 어, 요 놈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 이 T바에 있어서 실제 지지 간격은 얼마가 되느냐면 얘는 오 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요게 아마 일 번이었을 겁니다. 요거를 고를 수 있는 문제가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어, 다섯 번째로는 전차선 구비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 요런 게 있었습니다. 뭐 요 같은 경우에는 전기 저항이 크다 뭐 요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혹시나 뭐 이 문제에 있어서 주어진 선지에 대한 기억이 있으시다면 기억력에 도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여섯 번째, 어, 조가 방식 중에서 그냥 커티너리 조가 방식 딸랑 이렇게만 주고요. 이놈에 있어서 특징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 주어진 보기 중에서 어떤 걸 답으로 고를 수 있었냐면 고속주행이 가능하다, 요놈이 일 번 아니면 이 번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어, 실제 이 문제에서는 요놈을 답으로 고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으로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일곱 번째 문제로는 표준 궤간을 물었습니다. 어, 실상 이 표준 궤간으로 쓰는 값은요, 천사백삼십오 밀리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아마 요 놈이 이 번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요 놈을 고를 수 있는 문제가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문제, 뭐 여러 가지 설명이 있었는데 제가 간단하게만 표현을 하면, 우리 왜 레일 보면 이렇게 끊어진 부분 있죠. 얘들이 레일이라고 보면 이런 레일에 신축하는 성질로 인해서 실제 이 부분을 띄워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이 부분을 뭐라고 하느냐, 요게 시험에 나왔습니다. 이를 유간이라고 하죠. 다음으로 아홉 번째, 전기철도에서 사용하는 브이브이, 브이에프 제어 방식을 가지고 무엇을 제어할 수 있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 기억이 맞다면 보기 이 번 주파수와 전압을 제어할 수 있더라. 이 놈을 답으로 고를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열 번째 문제입니다. 열 번째로 복원한 것은 이 전차선로의 가선 방식에 해당되지 않는 것을 골라라. 이 놈이 되겠습니다.
가선 방식 아닌 거. 어, 이 중에서 우리가 답으로 고를 수 있는 것은 보기 일 번이었을 겁니다. 직접 단선식. 자, 그래서 이놈을 답으로 고를 수 있는 문제가 될 거고요. 그 다음으로 열한 번째 문제입니다. 자, 열한 번째 문제로 제가 복원한 것은 이 통신 유도장애 방지 대책이 되겠습니다. 어, 정확하게는 이 방지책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방책에 해당되지 않는 것을 골라라. 어, 여러 문제였고요. 어, 여기서 우리가 답으로 고를 수 있는 것은 오 번. 요 설비를 설치하면 된다. 여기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열두 번째. 열두 번째는 알바에 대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어, 일단 제가 네 번째로 한 게 T바였죠. 근데 알바도 나왔습니다. 근데 다만 차이점이 좀 있었다면 이 알바 같은 경우에는 연결 금구를 설치할 수 있는 표준 길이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어, 이 알바의 표준 길이는 십이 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는 지지 간격을 물었고요. 하나는 표준 길이를 물었더라. 자, 그 다음으로 열세 번째 문제입니다. 전식 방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하고 물었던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때 우리가 보기로 고를 수 있었던 것은 아마 이 번이었었지 않나 싶습니다. 변전소 간격을 늘려야 한다. 실제 이 전식을 방지하려면 변전소 간의 간격을 줄여야 되죠. 그래서 이 놈을 답으로 고를 수가 있었던 문제가 나왔습니다. 다음으로 열네 번째 문제입니다. 어, 열네 번째는 이런 게 나왔습니다. 이 열차의 진행 방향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작용하는 각종 저항들을 뭐 열차 저항이라고 하더라. 이런 열차 저항에 해당되지 않는 것을 골라라. 여기서 우리가 고를 수 있는 것은 복선 저항이라는 게 됩니다. 실제 나머지 기타 보기는 뭐 주행 저항, 곡선 저항, 구배 저항, 출발 저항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 중에서 해당되지 않는 것은 요 놈이 있더라. 자, 그 다음으로 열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열다섯 번째 문제는 어, 이런 게 있었습니다. 실제 수송 시간을 나타내는 속도. 어, 물론 지문에는 부가적인 조건으로 실제 주행 시간과 정차 시간을 합한 값을 뭐 원래 운행 거리에다가 어떻게 한다, 이런 부가적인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주행 시간과 정차 시간을 모두 고려해서 실제 수송 시간을 나타내는 속도를 뭐라고 하느냐, 얘를 표정 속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를 고르는 문제가 나왔었고요. 그 다음으로 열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어, 열여섯 번째로 제가 안내를 드릴 문제는 교류 급전 방식의 특징입니다. 아이고, 교류 급전 방식의 특징.
어, 정확하게는 이 교류 급전 방식의 특징이 아닌 것, 이렇게 출제가 되었었고요. 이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답으로 고를 수 있었던 것은 아마 두 번째 보기였지 않았나 싶습니다. 누설 전류에 의한 전식이 발생할 수 있더라. 실제 이 전식은 교류 급전 방식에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직류 급전 방식에서 나타나는 현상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 번을 고를 수가 있었고요. 다음으로 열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어, 열일곱 번째 문제에서는 뭐 교류 전기 철도의 급전 방식 중에서 이 단권 변압기 방식에 대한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이 문제에서 우리가 고를 수 있었던 답안은요, 다섯 번째, 절연 레벨이 두 배가 된다. 어, 실제 이 에이티 급전 방식, 즉 단권 변압기 급전 방식에 있어서는 절연 레벨이 두 배가 되는 게 아니라 이분의 일 배가 됩니다. 그래서 이 놈을 답으로 고를 수 있는 문제가 될 거고요. 다음으로 열여덟 번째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번에 제가 안내를 드릴 문제는 스코트 결선에 대한 겁니다. 정확하게는 스코트 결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봐라. 어, 요 문제가 되겠고요. 이에 대해서 주어진 보기에서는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었습니다. 특히 뭐 M자, T자에 대한 위상차도 있었고요. T자에 대해서 뭐 결선되는 부분이 어느 지점인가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걸 모르더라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을 가지고 답을 충분히 고를 수가 있었는데, 그에 대한 답은 아마 이 번이었을 겁니다. 단권 변압기 두 대를 가지고 삼상 전력을 단상 전력으로 만들더라. 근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개념은 어떤 겁니까? 이 스코트 결선은 단상 변압기 두 대를 가지고 삼상을 이상으로 바꾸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요 놈을 답으로 고를 수가 있었고요. 아마 그 다섯 번째 보기 요 놈을 조금 혼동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 어떤 게 있었냐면 T자 변압기에 있어서 이 권선 부분 어느 부분에 결선이 되냐 요거였는데, 실질적으로 삼분의 루트 이 지점에 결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답은 어, 이 번이 되지 않나. 다음으로 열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자, 열아홉 번째로 제가 안내를 드릴 문제는 요 놈이 되겠습니다. 직류 급전 계통. 여기에 포함되지 않는 것을 골라봐라. 어, 일단 다섯 가지 보기 중에서 우리가 어떤 걸 답으로 고를 수 있냐면 네 번째 보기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보조 급전 구분소.
아마 이렇게 약호로도 언급이 됐었죠. 그래서 실상 이 보조급전 구분소 같은 경우에는 직류급전 계통에 쓰는 게 아니라 얘는 교류급전 계통에 썼습니다. 그 외에 뭐 급전 구분소, 그 다음에 뭐 정류 포스트, 급전 타입 포스트, 변전소, 어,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것들은 다 직류급전 계통에 포함이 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답을 고를 수 있는 문제가 나왔었고요. 다음으로 스무 번째 문제입니다. 어, 스무 번째로 제가 안내를 드릴 사항은 이 견인 전동기에 대한 문제입니다. 견인 전동기에 대한 문제로, 물론 다르게 얘를 주 전동기로 부르더라, 요런 언급이 주어졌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풀어야 되는 내용은 이런 거였습니다. 이놈에 대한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봐라. 자, 여기에 주어진 보기 항목 중에서 우리가 고를 수 있는 것은 네 번째 보기가 되고요. 이, 이에 대한 내용은 어떤 거였었냐면, 고속용 같은 경우에는 병렬 운전하지 않는다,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근데 실제 이 견인 전동기는요, 어, 병렬 운전을 해야 한답니다. <laughs> 그래서 요 놈이 답이 되더라. 다음으로 스물한 번째 문제입니다. 자, 여기 지티오 문제가 나왔습니다. 어, 정확하게는 이 지티오를 가지고 직류 전압을 on, off 반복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뒤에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반복을 해가지고 직류 평균 전압을 제어할 수 있는 방식. 이에 대한 답으로서 우리가 어떤 걸 고를 수 있냐면 초퍼 제어 방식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외적으로 아마 좀 혼동을 할 수 있을 만한 보기들이 전압 위상 제어 방식 혹은 뭐 사이리스터 제어 방식, 어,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실제 그 전기철도 관련된 내용에서 이 지티오를 가지고 온오프를 반복해서 직류 평균 전압을 제어하는 방식을 우리가 초퍼 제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애초에 그 지문상에서 직류 전압을 온오프 반복시켜서 직류 평균 전압을 제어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문을 조금이라도 잘 봤다면 직류에서 직류로 바꾸더라. 아, 그럼 초퍼가 되겠네? 이렇게 접근을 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어, 실제 시험지를 봤을 때 어, 멘탈이 좀 많이 흔들려 가지고 이런 거를 좀 체크하기는 좀 어려웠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어서 스물두 번째. 어, 스물두 번째로 제가 안내를 드릴 내용은 요 놈이 되겠습니다. 구분 장치. 물론 이 지문이 좀 있었습니다. 앞에 어떤 부가적인 설명이 있었고요. 결론적으로 물어보는 것은 이 구분 장치의 구비 조건으로 해당되지 않는 것은 뭐냐, 요거 있습니다.
실제 여기서 우리가 답으로 고를 수 있는 것은 네 번째 보기였을 겁니다. 국내에서 사용하는 모든 열차의 속도에 대응할 수 있을까? 어, 실제 이 구분 장치에 대한 내용을 보면 국내 모든 열차에 대해서 대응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어떤 특정 구간, 그 구간에 대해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열차에 대해서만 속도에 대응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 때문에 요 놈을 답으로 고를 수 있는 문제가 될 거고요. 이어서 스물세 번째입니다. 어, 스물세 번째는 어찌 보면 이, 이 요상한 문제들 사이에서 하나의 오아시스처럼 느껴질 수 있는 문제였지 않았나 싶습니다. 열차의 제동 방식이었습니다. 어, 요 놈에 대해서 일단 주어졌는데 내용이 어떻게 주어졌냐면 운전 중인 전동차에 있는 이 전동기의 전원 공급을 멈추면 그 놈이 회전력에 의해서 발전기로 작동하게 된답니다. 근데 중요한 문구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이렇게 발전기로 작동을 하면 전력이 생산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 발생된 전력을 저항해서 열로 소비시키면서 제동하는 방법은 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끝부분을 확인을 하면 답을 발전 제동으로 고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요놈이 일 번인가 이 번인가 가물가물한데 답은 요놈이 되겠더라. 다음으로 스물네 번째 문제입니다. 아마 우리가 봤던 이 스물다섯 문항 중에서 가장 지문이 길었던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 시험 문제에서 거의 네다섯 줄 정도로 아주 길게 주어졌습니다. 어, 일단 기타 내용 이렇게 쭉쭉쭉 주어주고요. 결국 마지막에 물어본 것은 뭐였냐면 전차선의 궤도 중심면에서의 수평거리를 편의라고 하는데 이때 이 표준 편의는 몇 밀리미터냐? 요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답으로 체크할 수 있는 값은 이백 밀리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아마 요 놈이 삼 번 보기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어, 거시기한 문제도 주어졌었고요. 그 다음으로 스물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어, 마지막 문제는 이런 게 주어졌습니다. 상하선 연결 방식, 즉 피피 급전 방식에 있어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봐라. 어, 실제 이 문제에서 우리가 답으로 고를 수 있는 것은 다섯 번째 선지, 회생 전력 이용률이 낮다. 요 놈이 됩니다. 실제 이 피피 급전에 있어서는 회생 전력 이용률이 높다라고 합니다. 자, 일단 뭐 이렇게 하면은 이번에 출제가 되었던 이 스물다섯 문항에 대한 내용이 다 끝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최대한 간단히 이렇게 한번 살펴봤고요. 내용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뭐 요 정도만 하더라도 우리가 이 다시 본다라고 했을 때 와, 다음에 이거 뭔가 싶긴 해요. 그죠? 그래서 진짜 이번에는 뭔가 난해한 시험이 되지 않았나 어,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이 문항에 대해서 좀 자세히 복원된 파일은 조금만 더 가다듬은 다음에 추후에 블로그를 통해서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출제된 문항에 대한 보다 자세한 정보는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여러분들 확인 가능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